아, 근데 샤시 사면 밥도 사주고 원래 모텔도 잡아주나요? 방도 잡아주나요?
<laughs> 아니, 멀리서 오셨는데 그 차에서 저희가 주무시라고 하면 그렇잖아요.
어. 아, 그쵸, 그쵸.
그리고 <laughs>
넌 차에서 자, 내일 올게. 그것도 좀 아니니까. 아, 근데 헤드 뽑아야지.
예, 예.
뭐 밥도 사주고 <laughs> 숙취도, 아, 뭐 자는 데도 제공해주는데. 아, 샤시 업체는 처음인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래도 멀리서 오시고 하셨는데.
아, 저 깜짝 놀랐어요.
<laughs> 예.
아니, 아까 전에 뭐, 식사하시고 방 잡아주신다 해가지고 뭐지? <laughs> 그랬는데 진짜로 해주시니까 제가 두 번째 샤시 뽑는 거지만 그때도 내려왔었거든요.
그, 예, 예.
그때 그런 거 없었었거든요, 저는.
아, 아, 그 멀리서 오신 분들한테는 해드려야지. 뭐 오시는데 기름값만 해도 얼마입니까? <laughs>
다음번 사는 형 또 소개한 형한테도 말해줘도 되죠?
예.
가면은 밥도 주고 장도 지어준다고.
예.
아, 이 형이랑 그 얘기 했었거든요. 형, 나 어디서 자지? 그러니까 이 형이 야, 근처에 잘 데 없는데? 막 이러면서. 아, 걱정 덜었네요.
그 차에서 주무시면 공장 문 닫고 껌껌한데 또 화장실 가시기도 힘들고. <laughs> 그렇잖아요.
처음에 저 고객 휴게실에 침대가 딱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여기서 잘까?
아, 그, 그거는 그 저희 공장에 정비 아니시더라도 그냥 저희 크로네 고객분들 이제 신항 가까우니까 오셔가지고 그냥 예, 쉬다 가시 많이 그러시거든요.
이 생각했었어요. 예. 예. 아, 좀 쉬, 쉬다 가시라고.
샤워도 하고도 오시고, 예, 그, 예, 샤워도 하시고 많이 오세요.
아, 진짜요? 아, 샤워해도 돼요? 음.
그냥 바구니 목욕 바구니 들고 <laughs> 그 뭐지 오셔가지고 그 휴게실에 오면 뭐 간식 같은 것도 드시고 그러시거든요. 예, 같이 하고 비치해 놓고.
아, 좋다. 크로네가 대세인 이유가 있네요. 트럭 기사들이 이렇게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저희가 솔직히.
같은데 <laughs> 저는 한 번씩 다른 분들하고도 술 마시고 하거든요.
응, 근데 그러니까 그냥 뭐 친한 사람끼리 먹긴 하는데 내가 어디 가서 뭐 방도 잡아주고 대접을 받는다는 거는 솔직히 우리 트럭 기사들이 그럴 일은 없죠.
예.
어, 어, 진짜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좀,
불이 좀 세서
아, 네.
아, 예.
그런데 요거 좀 되면은 이게 안 터지거든요.
아, 네.
어, 이렇게 좀 얹어놓고 천천히 구워 드시면 돼요.
예.
예.
예, 나중에 올려드릴게요. 손 다 되면.
알지. 사모님 자랑 너무 하시는데. <laughs> 예, 예, 아, 애, 애들이 자기 안 닮고 사모님 닮아가지고 그렇다면서 막 그렇게 자랑하시는데, 아, 참.
이거 올릴 거예요, 유튜브에?
저는 동갑인데 장가를 안 갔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아, 참, 부럽네요. <laughs> 아, 걱정했나봐요. 예. 아, 참, 참 부럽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예. 아, 바꿔드릴게요.
여보세요?
구독, 좋아요, 꾹!
아, 지금 일어났습니다. 어저께 어, 크로네에 계시는 이정훈 과장님과 술, 어, 밥 식사와 술을 한잔하고 지금 일어났는데, 아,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었나봐요. 얼굴이 퉁퉁 부었습니다. 정신이 없어요 지금. 음. 와, 근데 샤시, 샤시 사러 와서 오, 밥, 밥도 얻어먹고 숙소도 잡아주니까 기분은 좋습니다. 뭔가 대접받은 기분이 듭니다. <coughs> 숙소도 음, 어, 제가 지금 있는 지역에서는 굉장히 좋은 숙소를 잡아준 것 같아요. 보시면 어, 호-, 깔끔하죠? 음, 호텔처럼 깔끔한 숙소를 잡아줬습니다. 보시면 화장실도 깔끔하고요. 음, 이렇게 깔끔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의류관리기 옷을 넣고 샤워하고 샤시를 찾으러 가야 되니까 준비해 보겠습니다.